안녕하세요. 대구 삼성부동산입니다. 아, 저희 대구 삼성부동산은 호텔, 모텔을 전문으로 중개하고 있습니다. 많은 이용 바라겠습니다. 아, 이제 말복도 지나고 날씨가 좀 선선해지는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대구 일 등 특급 호텔 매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본 호텔은 대구시 동구 상매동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어, 매매가가 백오십억입니다. 아, 이거는 이천이십오 년도 오월 달에 신축한 신축 호텔인데요. 객실이 오십사 개, 대지 삼백육십팔 평, 연면적이 천이백팔십육 평입니다. 현재 객실이 오십사 개인데요. 거의 만실이 되고 있습니다. 어, 특히 예약 손님이 많은 관계로, 어, 이용하시려면은 예약이 필수인 것 같은데요. 어, 대표님께서 다년간 숙박업에 관련하셔서 인테리어 등 꼼꼼히 시설을 하셨는데요. 어, 편안한 호텔, 다시 찾고 싶은 호텔을 지향하시네요. 본 호텔 그 매매 물건의 월 매출은 현재 일억 이천만 원이 조금 넘고 있는데요. 어, 이제 신축한 매물이라 소문이 안 나서 앞으로 현재보다는 더 많은 매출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본 호텔은 지하 일 층과 지상 칠 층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지하 일 층, 일 층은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이 층과 칠 층은 객실로 되어 있는데요. 어, 객실은 그 디럭스, 디럭스 프리미엄, 어, 프리미엄 트윈, 스위트, 로얄 스위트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어, 본 호텔을 이용하시는 고객님께서는 정찬 조식과 샐러드바를 이용하실 수 있고요. 어, 전 객실의 구스다운 침구와 넷플릭스 포함해서 오티티 육 종을 어, 무료로 시청할 수 있습니다. 현재 근무하고 계시는 분들은 카운터가 네 명이 교대로 근무하시고요. 어, 청소는 기본 네 명이 근무하시고, 어, 주말이라든지 바쁠 때는 한 명이 더 근무하십니다. 어, 고객님을 위해서 헬스장과 회의실을 구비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객님들을 위한 조식 코너인데요. 어, 현 조식 코너에서는 다양한 메뉴로 찾으시는 고객님들을 만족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어, 저희 대구 삼성부동산은 어, 호텔, 모텔 등 숙박업소를 전문으로 중개하고 있습니다. 많은 매물들을 보유하고 있으니까, 어, 모텔이나 호텔에 관련돼서 궁금하시다든지 처음 입문하시는 분, 또 매매를 원하시는 분 전화 주시면은, 어, 이십사 시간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상 대구 일 등 특급 호텔 매매 대구 삼성부동산이었습니다.